자, 트레이드가 있었어요. 시즌 6연패에 빠진 5위 기아가 반게임차 8위 NC하고 트레이드를 딱 했습니다. 한재승, 김시훈, 내야수 정현창을 기아가 받고 외야수 최원준, 예비 FA죠. 이우성, 또 내야수 홍종표 선수를 3대3 트레이드를 단행을 했는데, 일단 한재승, 김시훈 선수는 모두 이제 오른손 불펜입니다. 한재승 선수는 fireballer고, 김시훈 선수는 2022년부터 두 자릿수 홀드도 기록을 했는데 최근에는 지금 구속이 조금 다운돼 있는 그런 상태고, 신인 정현창 선수는 퓨처스에서 뭐 타율을 한 3할 대 찍고 있고, 올해 투수 신인이 좋아가지고 야수 신인 중에서 픽이 조금 밀렸지만 상당히 유망주. 기아가 후반기 불펜 평균 자책점이 9위입니다. 안 좋아요. 마무리 정해영 선수, 조상우 선수 동반 부진되고 최근에 분위기 엉망진창이고, 그러니까 막 지금 밀릴 때까지 밀렸어. 이런 상황에서 트레이드가 단행이 됐는데, 하여튼 뭐 최원준, 이우성 선수는 뭐 경기 출장 수는 적었지만 1군입니다. 김시훈, 한재승 선수는 뭐 영건들이라 불리지만 그래도 2군이에요. 연봉을 보면 최원준 선수가 4억, 이우성 선수가 1억 7천. 근데 김시훈 선수가 1억 3,500이고 한재승 선수가 7,500만 원이란 말이에요. 차이가 너무 나는 거예요. 처음에 딱 보는 사람들이 다 한 말이, 아무리 올해 최원준이 조금 부진하고 이우성이 뭔가 보여준 게 좀 덜 있어도, 야, 이거 이렇게 바꾸나? 이게 맞아? 이게 밸런스가 맞나? 다들 의아해했죠. 근데 사실 이제 1군에서 뛰는 불펜진은 쉽게 잘 안 내줘요. 주전 라인업에 늘 들어있는 야수들을 내줘야지 그나마 데리고 올 수가 있다. 그러니까 뭐 2군에 있는 선수들이라도 처음에는 1군에 있는 선수를 찾았겠죠. 근데 안 됐단 말이에요. 안 됐고. 올해 성적만 놓고 보면 NC는 2군 자원으로 1군 자원을 받은 셈입니다. 올해 지금 성적, 지금 현 상황만 놓고 보면. 그래서 수도권의 한 감독님하고 제가 조금 전에 통화를 했습니다. 조금 전에 통화를 했더니만 바로 이야기합니다. <laughs> 아니, NC가 이득 아니에요? 이렇게 먼저 이야기를 하는데, 하여튼 뭐 뚜껑은 열어봐야 알겠죠. 근데 반대로 어떻게 보면 가장 확실한 가려운 곳을 긁어준 쪽은 오히려 좀 기아가 아닌가. 물론 NC도 중견수 자원 필요하죠. 또 거포 좀 멀리 칠 수 있는 뭐 이우성 선수가 지금 뭐 거포로 분류를 할 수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뭐 작년 재작년에 보면 그래도 힘이 있죠. 거포 뭔가 좀 파워를 업그레이드 시켜줄 수 있는 선수를 불러오겠다. 뭐 요런 차원이었는데 지금 그래도 확실한 가려운 데를 긁어준 쪽은 뭐 기아로 좀 봐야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김시훈 선수, 한재승 선수가 와서 얼마나 해주느냐가 최대 관건이 될 겁니다. 오히려 저는 이 최원준, 이우성, 홍종표 선수는 이 두 투수보다는 기대치에 대한 최저점이 있죠. 기본적으로 이 선수들이 경험치가 있으니까 그 최저점은 조금 더 높다고 봐지거든요. 동기부여가 필요한 선수들이 팀이 바뀌면 확 좀 살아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기아가 지금 뭔가 이 트레이드로 분위기 반전도 좀 꾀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느껴집니다. 뭐 그런 측면이 아예 없다 이야기도 안 합니다. 있다는 거죠. 예, 분위기 반전. 팀 바꾸고 확 살아난 경우 있죠. 뭐 예를 보면 뭐 기아에서 좀 안 됐는데 제구가 많이 안 된다. 한화 가서 좀 잘하는 또 한승혜 선수도 있고, NC에서 제구가 안 잡혀서 고생을 하다가 기아 와서 잘했다가 LG로 FA 이적을 했던 장인식 선수도 있습니다. 하여튼 기아는 김시훈, 한재승 이 두 선수를 아주 이제 아마추어 때부터 계속 좀 봐왔던 선수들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전력분석팀에서도 체크를 많이 했고, 일단 뭐 김시훈 선수 몸에 무리 없고, 뭐 작년에 좀 누적 이닝이 좀 많아서 일시적으로 구속 다운이 됐다는 평가를 조금 하고 있습니다. 작년, 재작년 구속이 조금 다운됐다. 근데 심리적인 부분, 요게 동기부여가 되면 확실히 좀 나아질 수 있다 이렇게 좀 보더라고요. 김시훈 선수가 부상은 없습니다. 공이 그냥 빨랐습니다. 원래 빨랐는데 최근에 구속이 좀 떨어졌지만 역시 뭐 커브라든지 그런 뭐 마무리 경험도 좀 있고 이 선수가, 그죠? 조금 올해 성적은 조금 부진합니다만 2022년에는 평균 구속이 146.7이었어요. 보통 요 정도면 최고 구속은 150 때린다고 봐야죠. 2023년에는 143.6 조금 내려갑니다. 3km. 그러다가 작년에는 141.1 2km 떨어지고, 또 올해는 또 141.2. 예, 평균 구속 이 정도면 최고 구속 한 145 정도? 좀 많이 좀 다운됐죠. 아주 느린 공은 아닙니다만 빠를 때 비하면 좀 다운됐다고 봐야 되겠죠. 한재승 선수는 2군입니다. 6월에 좀 빠졌다가 2군에서 뭐 이 선수는 불펜보다 선발이 좀 낫겠는데 선발 수업을 좀 하고 있었던 상황이었어요. 중간보다 선발이 낫겠다 했는데 물론 지금 뭐 기아에 와서는 당연히 불펜으로 던질 겁니다. 150 막 던져요. 돌직구고 미래 자원으로 분류가 됐었고 NC에서도 운동도 열심히 하고 워크의식도 좋고 좀 좋은 선수입니다. 지금 기아가 이 선수들이 뭐 1군에서 지금 당장 뛰고 있는 선수들이 아니잖아요. 2군에 와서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 판단을 했는데 뭐 글쎄 지금 당장은 뛰고 있는 선수가 아니니까. 기아에서는 지금 당장은 도움이 안 될 수도 있겠지만 이제 어린 투수들이고 뭐 24살, 26이죠. 뭐 한 명은 미필이고 또 한 명은 군필인데 하여튼 성장 가능성이 좀 높고 기아의 불펜진이 30대가 필승조가 꽤 많으니까 젊은 불펜진이 좀 필요하고 당장 급했지만은 안정적인 카드를 원했겠죠. 근데 뭐 그런 카드를 잘 주나요? 뭐 안 주기도 하고. 하여튼 미래도 조금 생각을 하고 데려왔다. 성장할 수도 있다. 더 지금 모습보다도 지금 또 잘해주면 너무 좋겠지만 뭐 그런 이야기를 좀 하는데 뭐 이름값만 보면 NC 쪽으로 간 선수들이 잠깐 높죠. 높은데 그만큼 지금 리그의 불펜 자원이 평가받는 게 이렇습니다. 이 정도입니다. 좀 던진다 하는 불펜들은 금값이에요. 금값.
올해 지금 투구 타저니까 요런 부분들도 많이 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늘 우리가 또 불펜이 부족했고, 늘 불펜이 좀 부족했습니다. 한재승 선수 같은 경우는 볼 스피드도 좋지만 RPM이라든지 회전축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좋다. 상당히 좋다. 컨트롤이 문제지만 매력 있는 카드라고 좀 봤고, 이 정현창 선수 같은 경우는 NC에서도 굉장히 NC 프런트도 좀 아꼈던 선수는 맞더라고요. 내야수로 치면 뭐 박민우 선수 후계자 정도로 생각할 정도로 좋은 좀 그런 선수로 평가를 받았고, 뭔가 이 선수 수비도 괜찮고 컨택 능력도 있고 기아에서도 이제 보고 이렇게 좀 데려왔는데, 불펜 고민 끝에 기아가 트레이드 시장을 두루두루 서칭을 했습니다. 여기저기 안 알아본 데가 없어요. 불펜 불안이 사실 기아 지금 충격적입니다. 충격적인. 그러니까 뭔가 좀 누적된 게 터졌다고도 볼 수 있고, 작년에 이제 우승을 하면서 선수들이 좀 많이 던졌죠. 이게 조금 누적이 됐죠. 해를 지나가면서. 그리고 올해 또 뭐 멀티 이닝이라든지 뭐 이런 게 좀 있었지 않습니까? 그죠? 뭐 그런 부분도 좀 있고, 선수들의 특히 불펜의 피로 누적도가 거의 뭐 최상급이었거든요. 또 하나, 윤영철 선수하고 올러 선수가 지금 뭐 빠졌잖아요. 윤영철 선수하고 올러 선수가 동시에 선발 로테이션에서 좀 빠져버렸잖아요. 그러니까 불펜이 이 대체 선발이 들어가고 또 롱 릴리프가 또 대체 선발 들어가니까 막 다 밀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펜이 계속 악순환이 될 수밖에 없고, 지금 뭐 기아의 불펜은 지금 심각하고 이런 상황이니까 이 선수를, 젊은 선수를 데려와서 뭔가 한번 으쌰으쌰 해보겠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또 하나는 만약에 기아의 불펜이 보강이 된다. 그럼 저는 이 리그 전체 판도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김도영 선수 뭐 지금 하고 있습니다. 괜찮 좀 뭐 일부 팬들께서 걱정된다. 왜 또 급하게 또 서둘러? 충분히 좀 이따 와라. 왜 또 서둘러 했는데 이게 지금 이게 조금 괜찮다는 판단입니다. 뭐 선수는 너무 하고 싶어 하니까 좀 calm down. Easy easy. Take it easy. 좀 천천히 하자. 정상적으로 하자면 늦어도 8월 초니까 뭐 임박했죠. 이제 지난주 재검진에도 문제가 없었고 이제 김도영 선수가 올 거고, 올러 선수는 내일 퓨처스에 등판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면 뭔가 지금 조금 조금 만들어집니다. 또 사실 저는 좀 뭐 제가 후반기에 완전체 기아가 무섭다 뭐 이랬는데 바뀐다. 후반기에 완전체 기아는 바뀔 거다. 그러니까 어떤 분이 이제 커뮤니티에 저거 글 봤습니다. 올려놔. 야구부장이 바뀐다는데 무섭게 바뀐 게 아니라 열받게 바뀌었다. 불펜 다 터지고 바뀌긴 바뀌었더라. 이씨. 이렇게 했는데 죄송합니다. 이건 좀 지금 뭐 만약에 지금 기아의 불펜만 바뀐다 그러면 좀 전체적으로 저는 흐름이 많이 바뀔 거라고 좀 보고, 그것 때문에 급하게. 인터넷 정수기 교체 고민하시는 분 많으시죠? 성능은 거기서 거기, 예, 혜택만 잘 비교해 보세요. 비교원!
인터넷 비교 원할 땐
비교원 최대 혜택이 더 늘었습니다. 인터넷 신규 가입 시 48만원, 휴대폰 구입 시 최대 50만원, 정수기 렌탈 시 최대 30만원, 총 128만원 혜택 놓치지 마세요. 휴대폰 구매를 안 하시더라도 통신사만 변경해도 최대 30만원 혜택을 드립니다. 보장제 시행으로 타사보다 지원금이 적다면 지원금 차액의 150% 더 드린다고 합니다.
인터넷 가입 원할 땐 비교원.
비교원은 23년 동안 60만 명 누적 가입자, 983억 누적 현금 사은품 지급, 그리고 개인정보 보안도 철저해 한 건의 보안 사고도 없었습니다. 1670-2521로 상담 받으시거나 녹색창에 인터넷 비교원을 검색하고 상담 신청하세요. 하나 더, 지인 추천 시 추천할 때마다 최대 4만원 모바일 상품권을 드립니다. 이게 2군에 있는 투수들을 내주고 1군에 뛰는 야수를 수혈한 NC 입장에서 보시면요. NC가 하여튼 뭐 현재와 미래 팀 전력 강화 이런 거는 이제 현재는 이우성, 최원준, 미래는 최원준, 홍종표죠. 홍종표 선수. 예. 그다음에 최원준은 미래 뭐 예비 FA인데 오자마자 BFA 단연 계약을 해줄 가능성은 저는 뭐 아유, 그렇게 뭐 지금 부진한다 해야겠습니까? 당연히 뭐 어떻게 하는지 봐야지. 근데 이제 FA가 돼도 잡겠다는 거죠. 잡으려고 데려오는 거죠. 데려와서 요 잠깐 쓰고 보내. 이거는 아니죠. 이거는 아니고. 그런데 이제 만약에 이제 최원준 선수가 오게 되면 지금 예비 FA로 NC 한 명 있는 선수가 손아섭 선수인데, 예, 손아섭 선수 입장에서는 좀 뭐 생각이 많아질 것 같아요. 예. NC가 지금 뭐 모기업이 예전만 못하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돈 씀씀이도 좀 많이 줄었어요. 외부 FA는 거의 어렵다고 내부에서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외부 FA는 우리 잡는 거 어려워. 내부 FA들을 잔류시켜야 되는데 손아섭 선수 혼자가 아닌 거죠. 또 이렇게 되면 손아섭보다는 뭔가 최원준 선수 오래 하는 것도 봐야 되겠지만, 예? 이제부터 하는 거 봐야 되겠죠. 8월부터 하는 거 봐야 되겠지만 가장 중요한 순간인데 손아섭 선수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 좀 생각이 좀 들 겁니다. 물론 뭐 손아섭 선수가 파이팅했다. 또 상황은 좀 달라질 거고, 최원준 선수는 타격, 수비, 주루에서 모든 면에서 밸런스가 뛰어나다. 팀의 큰 힘이 될 거라고 본다. NC 쪽에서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우성 선수는 장타 능력, 홍종표는 내야 여러 포지션이 가능한 전천후 내야수. 트레이드 얘기 계속 조금만 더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임선남 단장이 이제 비행기 타고 지금 미국을 가고 있습니다. 단장들이 지금 미국 워크숍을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안 간 단장들도 있습니다. 일부 몇 명은 또 안 갔습니다. 안 간 단장들은 임선남 단장은 비행기 타고 갔고, 심재학 단장은 또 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워크숍을 안 갔습니다. 못 갔고, 또 이종열 삼성 단장도 뭐 여러 이유로 안 갔습니다. 못 갔습니다. 못 갔고, 또 뭐 몇몇 또 단장들은 또 같이 가서 또 미국 쪽에서 뭐 메이저리그라든지 이쪽으로 좀 checking을 좀 합니다. 메이저리그, 마이너리그 checking을 좀 하고 이번 트레이드는 후반기 시작할 때 광주 경기에서 이범호, 이호준 감독이 이야기를 먼저 꺼냈어요. 구단 프런트가 논의를 하면서 처음에 언급됐던 선수들에서 선수들이 많이 바뀝니다. 그때 7월 17일에 3일 내내 경기가 취소됐었어요. 20일 일요일에 4연전 마지막 경기였죠. 요 하루만 조금 했는데 하여튼 기아가 그때 3대2로 이겼었는데 보통은 선수 출신 단장이 아닌 팀은 NC 임선남 단장은 이제 프런트 출신 단장이죠. 선수 출신 단장이 없는 팀은 이제 감독이 직접 트레이드 카드를 이야기를 오히려 하는 경우가 조금 더 많죠. 타 팀보다. 롯데 같은 경우도 단장이 선수 출신 아닙니다. 프런트 출신이고 김태형 감독이 직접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조금 더 많고 물론 선수 출신 단장인 팀들보다는 조금 더 많이 한다는 겁니다. 여하튼 뭐 선출이 됐던 단장이 비선출이 됐던 한국 야구 상황에서는 무조건 감독하고 최종 협의를 거치게 됩니다. 그러니까 트레이드 논의가 되는 게 이제 세 가지 채널이죠, 거의. 단장들끼리. 운영팀장이나 전력분석원이나 이쪽에 스카우트 파트나 그 밑에 직원들에서 단장으로 올라오는 경우, 단장이 직접적으로 이야기하는 경우, 그 다음에 감독들이 이야기하는 경우, 그렇게 세 가지 루트가 다 있죠. 모든 팀이 동일하더라고요. 때는 우리 김영록 차장을 좀 내가 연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예, 김영록입니다.
아, 지금 예, 방송 연결이 됐고요. 방송 연결이 됐습니다.
네네.
<laughs> 지금 자, 그러면 이제 감보아 선수 얘기를 한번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윤성빈 선수는 뭐 올해 참 뭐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더 보여줘야 할 게 있는 거고, 감보아 선수는 지금 제일 걱정이 원래 이 선수가 이제 불펜으로 던지다가 와서 지금 우리 한국에서 선발을 하고 있는데 이닝이 좀 많아요.
네네.
그죠? 개인 최다 이닝이
나올 때마다 많이 던지고 있죠.
한 3년 전에 마이너리그에서 88과 3분의 1이닝인데, 그죠?
그렇죠.
올해도 벌써 이제 뭐 미국에서 19이닝, 그다음에 저 한국에서 55이닝, 대략 한 75이닝 정도를 좀 던지고 있습니다. 그죠? 뭐 어떻습니까?
네네.
이 선수, 그러면 지금 구단에서 감보아 선수 어느 정도 조금 뭔가 좀 쉼을 좀 주나요? 휴식을 주게 되나? 뭐 어떻습니까?
사실 그러자도 이제 전반기 막판에 한번 로테이션을 걸렀잖아요.
좀 그때 안 좋았죠.
이제 예, 뭐 안 좋다기보다 이제 팔 쪽에 뭐 좀 근육이 뭉쳐서 통증이 있어서 한번 쉬었는데 그게 뭐 어떤 뭐 이닝이 많아서라기보다는 뭐 어느 투수에게나 있는 그런 정도로 일단 구단을 보고 있는 것 같고요.
예, 발꿈치 통증. 네네. 네네.
그리고 지금 3인데 사실 뭐 롯데가 뭐 할 때 뭔가 더 해야지 지금 더 위를 바라보고 가야 된다 뭐 이런 생각도 있고 또 감보아는 1선발인데 뭐 지금 그런 어떤 뭐 부상이 막 드러나고 뭐 통증이 오고 이런 상황이면 당연히 휴식을 주지만
그렇죠. 지금 맞아. 구위가 떨어지고 그런 건 분명히 아닙니다, 지금. 그죠?
네, 뭐 투구수가 줄어들거나 뭐 이런 상황은 아니, 그런 어떤 조짐이 있는 상황은 아니고 또 이제 감보아 본인도 내가 미국에서 이닝이 적었던 건 불펜으로 던졌기 때문에 이닝이 적은 거지.
네.
내가 뭐 만약에 빅리그에 있었으면 빅리그 200이닝 넘게 던지는 투수도 많은데 그런 거에 대해서 현재로서는 뭐 크게 뭐 부담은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하니까 그리고 또 뭐 한국에 와서도 계속 뭐 6이닝 7이닝 던져도 구위 일단 구속이 떨어지질 않아요, 이 선수는.
그렇지. 네. 네네. 그렇더라고요.
현재까지의 모습만 보면 마지막 공이 최고 구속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뭐 만약에 뭐 본인이 아프다면 뭐 이야기를 할 거고 당연히 그리고 이제 롯데에서도 당연히 트레이닝 1순위가 감보하고 예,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렇죠. 트레이닝에서 네, 예, 관리를 해주는. 네.
철저하게 이렇게 건강 관리를 해준다고 하고 그런 거에 또 본인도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어요.
당연하겠죠. 예.
<laughs> 그냥 뭐 마이너리그의 뭐 상황이 어떤지 잘 모릅니다만은 어떤 마이너리그에서 본인이 겪었던 거 대비 한국 생활이 굉장히 행복하다.
네네. 그렇겠죠.
이렇게 나를 애지중지해주는 게 별로 없었다. <laughs> 뭐 이런 이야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뭐 본인은 사실 크게 신경 쓰지 않는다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어쨌든 한국에는 ABS가 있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사실 구위는 좋지만 좀 제구가 아쉽다는 평가를 많이 받았었는데 한국에 와서는 그냥 풀 파워로 던지면 되거든요.
네. 네. 맞아요. 맞아, 맞아.
그리고 뭐 스트라이크면 스트라이크 잡아주겠죠, ABS가. <laughs> 아마 윤석민이나 홍민기 같은 경우도 예, 윤석민이나 홍민기 같은 선수들이 좀 올해 좋은 성과를 내는 것도 아마 같은 맥락에 있지 않나.
그게 그런 게 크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빠른 공을 던지는 선수들은 외국인이든 한국인이든 ABS의 이득을 본다. 이게 왜 지금 약간 정석입니다. 네.
그렇죠.
네. 하여튼 감보아 선수는 그렇고 간략하게 한번 좀 코멘트를. 데이비슨 선수는 담당 기자가 볼 때 남을 것 같아요. 아니, 지금 뭐 롯데가 고민이 너무 많던데. 고민하고 있죠.
고민이 많죠.
뭐 부상이 아니고 아주 부진한 것도 아니고 잘 던지면 6이닝 2실점, 못 던지면 5이닝 2실점, 3실점 이러니까 고민이 되게 많더라고요.
<laughs> 네네. 네네.
와, 하여튼 네, 지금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 8월 15일이 근데 뭐 알아는 보고 있는데 더 나은 선수가 있어야지 데려올 건데
외국인 투수에 대한 기대치를 못 채워주고 있는 거는 확실하죠.
그건 분명하죠.
확실하고 현재 모습이 조금씩 말씀하신 대로 사실 지금 더 좋아져야 되는 마음이 급한 시점인데 점점 안 좋아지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
5월에처럼 아주 안 좋았던 건 아닌데, 그죠? 이 근데 뭐 이 실점이 없는 경기가 뭘 아니 뭐 1실점 뭐 무실점 1실점 경기가 없이 계속 실점이 좀 쌓이는 그런 상황이고, 여하튼,
그렇죠. 그리고 저희가 이제 뭐 보통 퀄리티 스타트라고 하는데 퀄리티 스타트 6이닝 3실점이면 사실 평균 자책점 4.50이잖아요.
네, 네네,
이게 사실 뭐 꾸준하게 이제 퀄리티 스타트를 한다는 면에서 장점이 있는 것이지 그 기록 자체로 보면 사실 좋다고 보기 좀 어렵긴 하고요.
네.
롯데 쪽에서도 아무튼 뭐 알아는 보고 있다.
지금 알아보고 있습니다.
그 뜻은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롯데도 많이 알아보고 있고 더 좋은 선수가 있어야 되고, 제가 이제 조금 이따 LG 이야기하겠습니다만 LG도 뭐 바꾸려고 진짜 뭐 많이 했죠.
<laughs> 그렇죠.
많이 했는데 <laughs> 하는 선수마다 콜업이 되는 바람에 지금 롯데도 막 지금 알아는 보고 있고, 롯데가 또 하나 이제 좀 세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보면 롯데가 이 젊은 선수들의 성장이 참, 참 대단합니다. 그죠?
그렇죠.
예. 그런데 이게 어떻습니까? 이게 지금 이 선수들 사이에 경쟁심도 있지만은 계속 새로운 선수들이 좀 나오는 느낌인데, 그죠? 뭐 한태양이라 박찬영이라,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저는 모든 시작은 약간 윤동희 쪽에 맞춰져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네.
윤동희가 터지면서 뭔가 윤동희 선수 2022년 드래프트인데 그 앞뒤로 이제 좋은 선수들이 많이 롯데에 입단을 했거든요.
네.
근데 재능은 있지만 사실 뭐 좀 더 잠재력을 키워야 된다. 약간 그 소위 이제 포텐셜 픽이라고 하는 그런 선수들이 많았는데 윤동희가 터지면서 약간 그 선수들이 한꺼번에 다 약간 많은 자극을 받았더라고요.
그게 크죠.
뭐, 네, 나도 질 수 없다.
네.
약간 이런 분위기가 있었고 그런 게 이제 어떻게 보면 다른 선수들 뭐 그 앞뒤에 뭐 이민석이라든지 뭐 윤동희랑 이제 이민석이 동기인데 이민석이라든지 뭐 한태양도 마찬가지로 동기고요.
네. 네. 네, 네. 네.
이 선수들이 한꺼번에 좀 의욕이 폭발하면서 또 이 선수들이 또 상무 갔다 오고 하는 사이에 윤동희는 군 문제를 해결해 버렸잖아요.
그렇죠. 국가대표.
네. <laughs> 뭐 그런 면에서 아마 윤동희 선수가 터진 게 전체적으로 아마 선수 고승민이 2000년생인데 고승민부터 뭐 한 2002년생, 3년생까지의 이 젊은 선수들한테 굉장한 긍정적인 시너지 효과를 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야, 이게 참 이렇게 한꺼번에 야수들을 이렇게 성장하고 발굴하는 게 이게 쉽지가 않은데.
이게 그러니까 이제 김태형 감독 스타일하고도 좀 연관이 되는 것 같은데 김태형 감독은 망설이지 않아요.
네.
<laughs> 본인이 봤을 때 이 선수 지금 컨디션이 좋은데 감각이 좋은데 싶으면 일단 콜업을 해서 쓰거든요.
네네.
이 선수를 뭘 보완하고 이런 게 아니라 지금 타격감이 좋다 싶으면 이거 박찬영 같은 경우가 대표적이지 않습니까?
맞아요.
일단 올려서 쓰고 그 좋은 타이밍을 쓰고 좀 이제 한번 쳐졌다 싶으면 바로 내리고.
내려주고. 네.
네네. 뭐 어떤 뭐 중간에 이제 중견수들이 막 줄부상이 돼서 중견수 볼 선수가 없었던 시점이 있었는데 그때는 이제 한승연이라고 또 신인 선수를 올려서 썼었거든요.
네네네.
한승연, 그러니까 저 같은 이제 담당 기자들이 보기에는 그래도 뭐 한승연? <laughs> 약간 이런 분위기가 있었는데 아 뭐 수비가 내가 봤을 때 괜찮으니까 일단 쓸 거야.
음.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잠깐 또 잘 쓰기도 했고 그리고 이제 뭐 아까 이제 2000년생까지 말씀드렸는데 99년생에 이제 뭐 요번에 트레이드로 들어온 정철원, 전민재라든가 뭐 기존의 정보근, 장두성 이 선수들이 다 99년생들이거든요.
네네.
이 선수들끼리 어떤 그런 시너지 효과도 상당히 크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한태양 같은 경우가 이제 김태형 감독이 굉장히 호평을 하면서 사실은 스프링 캠프에 들어갈 줄 몰랐었는데 김태형 감독님이 한태양 선수에 대한 이게 직접 보니까 이 선수 괜찮은데라고 판단을 하고 스프링 캠프에도 이제 데려갔었고 일단 뭐 실투를 놓치지 않는데 실투라는 게 보통 잘못 들어간 공이지만 구위는 강한 경우가 많잖아요.
한태선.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런 공에 밀리지 않는다. 어떤 기본적인 치는 파워가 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네네.
그런 게 이제 결국은 이제 올 시즌 중에 나오는 것 같고 또 이 선수들이 다 키가 큽니다. <laughs> 한태양 선수도 185 정도 되는데 또 이렇게 뭐 하여튼 비주얼들이 훈훈하다 보니 야구 외적으로도 상당히 인기를 많이 끌고 있고 이런 게 또 실질적으로 경기력이나 이런 데도 또 좋은 효과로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포수 얘기를 조금 더 한번 좀 들어보면 포수 지금 어떻습니까? 이 포수에 대한 부분들이 지금 유강남 선수도 있고 손승빈 선수도 있고 정보근 선수도 있는데, 네.
네네.
일단 뭐 경기 운영이라든지 타격은 일단 유강남 선수가 좋아요. 근데 볼 배합은 경험이 많은데도 뭐 김태형 감독한테 야단도 맞기도 했는데 어떻습니까?
네. <laughs> 아유, 뭐.
여러 이제 동기부여도 좀 하는 것 같더라고요, 감독이.
그렇다고 해도 일단은 유강남 선수가 주전 포수라고 보는 게 맞고요.
네네.
뭐 타격이 일단 워낙 좋고 또 뭐 어떤 그런 경기 운영도 어쨌든 아까 말씀드린 건 젊은 투수들이 많기 때문에 반대급부로 어쨌든 베테랑인 유강남 선수가 끌어주는 게 맞다.
네. 네.
또 선수라고 이야기를 해보면 유강남 선수가 준비를 많이 해와서 경기 전에 이제 같이 미팅을 해보면 여러 가지 뭐 좀 주도적으로 이끌어 나간다고 해요. 그런 면에서 유강남 선수가 기본적으로 끌고 가는 팀이 맞고 다만 이제 유강남 선수의 좀 아쉬운 점이 도루 저지가 여러 가지로 좀, 예, 도루 저지가 잘 안 되다 보니까 어떤 뭐 정보근 선수나 손성빈 선수가 이제 경기 후반에 이제 교체 투입으로 들어오는데 이 선수들은 사실 볼 배합보다는 이제 어깨적인 측면 때문에 투입이 되는 거고 승부처가 되면 이제 뭐 어떤 볼 배합은 벤치 쪽에서 많이 나오는 경우가 많은 것 같고요.
네. 많이 아쉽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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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올해 또 팬들이 좋아하시는 이 박재엽이라는 신인이 새로 나왔는데 이 선수의 어떤 잠재력에 대한 평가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네.
또 뭐 김태형 감독님이 어쨌든 명포수 출신이다 보니까 포수에 대한 또 눈이 굉장히 높으신데도 불구하고 아, 이 선수는 굉장히 괜찮다. 어떤 짧은 기간 내에 폭발적인 성장이 기대되는 유망주다. 뭐 타격, 수비, 뭐 어떤 수비할 때 저는 자세히 모르겠지만 수비 자세에서 어떤 공 투수에게 주는 심리적인 안정감 같은 게 굉장히 좋은 포수라고 평가를 하셨고 뭐 2루 송구도 좋고요. 그래서 박재엽 선수도 조만간 계속 뭐 올해도 1군에 올라왔었지만 점점 더 계속 기회를 받으면서 성장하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우리 고맙습니다. 네?
네.
<laughs> 김영노 차장 고맙고 롯데 이야기 좀 해주셨고 고맙고 아무튼 예, 여기까지 우리 김영노 차장은 자 인사드리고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